이번 영상은 대형 중량물공사 PC Beam 설치 하이드로 크레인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나의 원래 전직이 30년 동안 중장비 했다는 건 다 아시지요? 중장비 이야기입니다. 여기는 우리 밭에서 바라본 풍경입니다. 북이 옥수리 증평간 신도로 현장입니다. 새로 신규 도로를 내기 때문에 산을 다 파헤쳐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 저 앞에 그 크레인이 우뚝 서 있는 게 보입니다. 진귀한 장면이 있어서 소개를 합니다. 원래 오전 내 그 밭에 친환경 비료를 그 비료 살포기로 뿌리고 오후에 그 트랙터 로타리 작업을 준비를 하다 보니까 그 분주했습니다. 오전 내내 비료 뿌리느라. 그리고 이제 계획이 오후에는 그 트랙터로 로타리를 치려고 계획을 세워놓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점심을 먹으러 가는데 거기서 그 대형 크레인을 봤습니다. 교량 PC Beam 올리기 작업을 하는데 보기 드문 장면이라 한번 영상으로 담아봤습니다. 이건 원래 느리기 때문에 속도가 굉장히 거의 안 움직이다시피 하는데 보시는 분들은 지루할까봐 그 8배속으로 해서 보여드립니다. 하이드로 두 대가 양쪽에서 동시에 호흡을 맞춰서 해야 하는 30년 이상 그 숙련된 분들의 작업이라고 보면 됩니다. 아무나 하는 게 아니고 보이지도 않는 곳에서 이렇게 무전 연락을 주고받으면서 하는 작업입니다. 올려놓는다고 다 되는 게 아니라 양쪽에서 PC Beam의 고정 작업을 하는 기술 인력들도 분주합니다. 교각 뒤에 보이지도 않는 곳에 자리를 잡고 무전의 신호에 따라 움직이는 경지에 오른 크레인 기사들의 작업 모습이 너무 보기 좋아서 영상으로 담아 봅니다.
수십 명의 기술진들이 일사불란하게 움직입니다. 속도가 너무 느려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8배속으로 편집을 했음을 알려드립니다. 크레인 두 대는 도비팀으로 PC Beam을 운반차에 실어주고 그 운반 차량도 두 대로 움직입니다. 굉장한 작업입니다. 사실은 이렇게 군벙이 같이 움직이는 것 같아도 현재가 이게 8배속으로 편집한 겁니다. 이게 천천히 움직이는 것 같아도 굉장한 것이고 한순간에 실수만 해도 돌이킬 수 없을 만한 사고로 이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조심을 하는 것입니다. 중량물 운반 도비팀과의 팀워크도 매우 중요합니다. 이렇게 천천히 움직이는 것 같아도 연신 운반을 해줍니다. 이 작업은 중량물이므로 속도가 아주 느립니다. 빨리 할 수도 없는 일입니다. 중요한 것은 똑같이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한순간의 실수에도 돌이킬 수 없는 사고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더더욱이 조심을 해야 합니다. 어느덧 마지막 PC Beam을 올립니다. 안전하게 마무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 애프터 영상입니다. 정지 화면으로 대신합니다. 교량공사는 원래가 굉장히 중량을 다뤄야 되는 위험 작업입니다. 그러나 차분하게 크레인 4대를 가지고 한쪽은 운반팀, 한쪽으로는 설치팀 해가지고 완벽하게 안전하게 작업을 했습니다. 예전에 중장비가 직업일 때는 무수히 많이 봤지만 현역에서 은퇴한 11년 된 다음에 보니까 새로운 기분에 이렇게 완전한 모습을 근거리에서 보았습니다. 이 건설사는 사사로운 것까지 신경 쓰는 좋은 회사인 것 같습니다. 나는 밭으로 돌아와 로타리 작업을 재개했습니다. 퇴비와 유기질 비료를 뿌린 밭은 로타리 작업을 하면 이제 잘게 부수고 퇴비와 비료가 골고루 섞이게 하는 그런 작업을 말합니다. 작물이 잘 자라게 하려면 이런 과정은 꼭 필요합니다. 2시간 반 동안 걸쳐서 한 600평의 밭은 모두 완료를 했습니다.
오후 3시쯤 돼서 시작을 해서 거의 해질녘까지 했습니다. 이곳은 둥근 말을 심을 자리입니다. 흙이 부드럽게 됐으니 오늘 작업은 이쯤에서 마치기로 했습니다. 내일은 관리기 두 대를 가지고 와서 하나는 두둑을 먹고 배수로 작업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비닐을 피복후 말을 심을 것입니다.